안녕하세요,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제가 조금 한 2주 넘었나요? 네, 간만에 들어온 느낌이 드네요. 네, 여러 가지 막 일들이 있으면서 바빠지면서 이 시간을, 너무 소중한 이 시간을 놓쳤습니다. 네, 여러분들 뵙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책으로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돈의 속성. 워낙 유명하신 분이시죠? 네, 김밥 파는 CEO, 네, 김승호 회장님이 이번에 이제 책을 다시 또 돈의 속성이라는 책을 내셨어요. 그런데 제가 김승호 회장님 책은 앞에 냈던 한 4권 정도를 거의 다 읽어봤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책을 가장 추천하고 싶어요. 네. 좀 너무 내용 하나하나가 놓칠 수가 없고, 되게 알차게 정말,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으로 이렇게 쓴 책이랑 내 삶에서 다 경험한 것을 쓰는 거랑은 우리가 이렇게 독자가 읽을 때 느껴지거든요. 네. 근데 이거 한 줄 한 줄을 다 삶에서 겪었던 것들이 그런 엑기스들을 이렇게 적어 놓으신 거여서 저는 물론 앞에 것들도 좋긴 했지만 이게 이제 약간 총망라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요즘 읽고 저도 나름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놓고, 네, 또 부자독서법에서도 이 책 가지고 하려고, 네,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했고요. 또 이제 또 온라인 부자독서법 할 생각인데, 네, 그때도 이 책으로 할 거고요. 지금 오프라인 수업에서도 돈의 속성을, 네, 하려고 합니다. 저는 근데 이제 제가 어떻게 부자가 될 것인가도 되게 중요하긴 하고, 아니면 어떤 부자 마인드, 아니면 또는 약간 긍정 마인드, 이렇게 갖는 것은 저도 좀 어느 정도 훈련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185페이지에 자식을 부자로 만드는 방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또 자식하면 좀 되게 약하잖아요. 자식을 부자로 만드는 방법. 여기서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녀들에게 기업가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다. 기업가. 기업가가 되면 다양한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고용하는 사람이 되거나 그들과 함께 일하는 사람이 된다. 자녀에게 기업가가 되는 법을 가르치려면 어릴 때부터 증권통장을 하나 만들어주는 것이 시작이다. 중학생 정도면 아주 좋고 대학생 정도도 좋다. 한두 달 학원비 정도의 금액을 맨 처음 넣어주고 그 금액의 70%로는 한국 최고 기업의 우량주를 사주고 30% 정도는 자녀의 결정에 따라 회사를 고르게 한다.
자녀들이 사용하는 브랜드 중에 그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제공되는 곳이 있을 것이다. 자녀와 토론을 통해 그런 종목을 산다. 이 기회를 통해 자녀에게 증권, 브랜드, 회사가치, 배당 같은 경제 용어를 가르친다. 주가가 오르거나 내리면 서로 시황을 놓고 분석도 해본다. 실제로 직접 증권을 사서 자기 계좌에서 일어나는 현금 변화를 보면서 해당 회사들과 경제를 배우는 것과 그냥 이론으로 배우는 것은 천지 차이다. 저는 이 내용을 제가 되게 공감하거든요. 우리가 이 자유시장 경제에서 하면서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경제를 가르치지 않아요. 그냥 공부만 가르쳐요. 학습만 가르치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경제를 안다는 건 엄청난 무기거든요. 근데 이분은 아예 어린 자녀가 있다면 아예 주식 통장을 한번 만들어줘서 가장 우량주와 그리고 너희들 사이에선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브랜드를 골라서 그 학원비 정도, 한 달 학원비 정도를 그 자기 아이 용돈이나 아니면 뭐 부모님의 어떤 지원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걸 가지고 연습해 보는 거. 그리고 연습하면서 그 회사가 왜 가치가 있는지, 배당주가 뭔지, 달러가 뭔지, 원화 하락이 뭐고, 달러 상승이 뭔지, 이런 것들이 정말 근본적인 경제 상황들을 알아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정말 실질적인 살아있는 경제 교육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한테 투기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 투자를 가리키는 거죠. 또 우리나라 주식은 조금 약간 투기의 현상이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투자는 뭐예요? 그 회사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면 그 회사의 주주가 되는 거죠. 주주가 된다는 건 그 회사가 발전하길 응원하고 기대하고 잘 살펴보는 거죠. 예, 그 회사 활동이 어떻게 움직이면 어느 기사가 떴고 어떤 발전적인 어떤 또 아이템들이 나왔는지, 이것이 진짜 공부거든요. 이게 진짜 투자입니다. 그 회사를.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런 경제적인 투자 방법, 투자의 개념이 뭔지 이런 것들을 아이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정말 저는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큰아이도 뭐 29이지만 뭐 주식을 합니다. 뭐 이렇게 투기를 하는 게 아니고 투자를 해요. 사놓고 묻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한 번씩 살펴보고. 둘째 아이도 물론 시작을 했죠. 예, 아직은 셋째는 아직 시작 안 했지만 셋째도 늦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아이는 또 유난히 이런 부분에 좀 관심이 없어서 관심이 없는 아이를 또 억지로 할 수는 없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이 대목 이렇게 나옵니다. 187페이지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김승호 회장님은 부모의 포기를 자녀에게 물려주지 마라.
나는 범죄에 연루된 일이 아니라면 아이가 무엇을 하든 상관하지 않는다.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사는 것이 인생이다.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한 아이가 고작 대기업 직장인이 꾸민 목표에 동참하게 하지 말기를 바란다. 이스라엘 국가와 사회와 대학이 앞장서서 창업을 하겠다는 청년들을 적극 돕는다. 이스라엘 청년들의 꿈은 미국 나스닥 상장이다. 이미 나스닥에는 수도 없는 이스라엘 회사들이 상장하고 있다. 무려 40%의 회사가 이스라엘인 소유다. 미국 나스닥의 40%가 이스라엘의 소유라는 건 이건 엄청난 겁니다. 그럼 세계 경제를 주름잡고 있는 건 당연하죠. 실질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나스닥의 40%. 근데 뭐라 그랬죠? 청년들이 모두 창업하고 싶어하고 꿈이 뭐예요? 나스닥 상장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 청년들도 그렇게 꿈꾸는 청년들이 많은데 너무 소수라는 거죠. 많은 아이들이 그런 꿈을 꾸길 바란다는 거죠. 이 김승 회장님은. 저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네, 우리 청년들이 물론 작은 꿈도 소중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소중합니다. 하지만 너무 똑같은 꿈을 꿀 게 아니고 뭔가 다른 꿈을 꿔보는 거. 좀 더 시야를 넓게 가져보고 멀리 가져보는 거, 더 높이 가져보는 거, 이런 꿈을 꾸기를 김승 회장은 간절히 바라는 거죠. 우리 부모들이 그런 부분을 좀 안내를 하라는 거예요. 네. 우리가 지금 우리 대학생들도 나름으로 청년들도 창업을 하고 열심히 하고 국가에서도 지자체에서도 많이 밀어주긴 해요. 근데 아직도 그게 굉장히 약하고 문이 좁다는 거죠. 또 그리고 또 나라의 어떤 그 문도 좁지만 그 또 부모님들의 생각이 그거에서 뭐 어느 세월에서 돈 벌고 어느 세월에 할 거야 뭐 이런 것들의 우리 부모들의 사고가 자녀의 창업과 어떤 기업가의 어떤 성향을 막기도 해요. 예. 그래서 저는 정말 우리 부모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이들에게 더 큰 꿈을 꾸게 해라. 창업가 기질을 좀 키워줘라. 네. 그 아이디어, 사소한 생각이 세상을 바꾼다고 그러죠. 사소한 게 컨텐츠가 되고 컨텐츠가 기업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기업이 하나가 거창한 것부터 어떤 규모가 있기 시작한 건 아무도 없어요. 정말 요만한 어떤 뭐 차고에서 시작했고, 네. 뭐 아니면 요만한 골방에서 시작했고, 아니면 정말 친구들과 몇 명이 그냥 어떻게 그냥 정말 아이디어 하나 갖고 카페에서 모여서 시작했고, 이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김승호 회장님의 이 부분이 우리 자녀들에게 또는 우리 부모들한테 주는 메시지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할 얘기가 처음부터 하자면은 너무나 많은 얘기예요. 제가 조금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겠지만 저는 자녀들의 경제교육, 창업가 교육, 뭐 창업가 기질을 키우는 거, 도전정신, 뭐 또 기업정신 이런 것들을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시간에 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돈의 속성을 되게 그 부모님들이 좀 많이 읽어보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